자, 풀어 때리는 방법을 연습하시는데 힘을 어떻게 일로 줘야 되는가? 여러분들 오른쪽 다리를 잘 쓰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을 프로들이 그 샷하는 그 장면을 지금 올려드릴 것인데, 거기에 보면 마지막 순간에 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오른 어깨 떨어져 있고 오른 검지로 채 무게절 내면서 오른 다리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죠? 모든 힘을 여기로 쏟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손프로님 영상 봐도 그렇습니다. 여기를 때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을 좌우로 스웨이하지 않아도, 움직이지 않아도 자기가 때릴 수 있는 가장 큰 파워를 내서 임팩트를 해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오른 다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같이 때린 다음에 도는 것이 아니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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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죠? 오른 어깨가 떨어져야 됩니다. 이것만 하면서 이렇게 때리면은 힘 전달이 안 되죠. 같이 내려가면서 이 연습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오른 무릎이 이렇게 붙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그러면 아웃에서 인으로 엎어치는 게 없어집니다. 왜? 같이 붙어 있는데, 같이 붙어 있는데, 붙어 있는데. 그러면서 채가 바깥으로 나갑니다. 세게 칠 필요 없습니다. 자, 같이 같이. 이 연습을 해 보십시오. 힘을 실어주는, 백스윙 상태에서 같이 붙어, 그러면서 왼다리는 멈춰줘야 됩니다. 무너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같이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왼다리로 끌고 가게 되면 이렇게 돼가지고 체중이 분산돼 버리죠. 못 들고 가. 근데 오른 다리가 미는 겁니다. 오른 다리가 밀고 갈 데가 없으면 돌아주는 것입니다. 이게 스윙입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같이 빵, 빵, 빵.
같이, 같이, 자, 오른다리가 가볍게, 오른다리를 가볍게. 오른쪽에 있던 체중을 헤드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헤드로, 헤드 끝으로, 헤드 끝으로. 오른다리에 있던 체중을 헤드 끝으로. 그러면서 헤드가 돌아주면 끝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자, 오른다리에 있던 것을 헤드로. 이게 풀어 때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그러면 백스윙이 지금 여기서부터 요만큼만 톡 쳤는데도 거리가 80% 이상 나갑니다. 오른다리, 오른다리. 이렇게 되면 프로들처럼 정말 자기의 모든 힘을 헤드 끝에 모아서 공을 멀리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팔에 힘이 없으신 여성분들, 이렇게 자기가 갖고 있는 최대의 힘을 발휘하려면 이렇게 오른다리하고 한 같이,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살짝, 살짝 이렇게 이 연습해 주십시오. 그냥 이렇게 이게 아니고 같이 살짝 살짝 들어가 주는 겁니다. 해보십시오. 자, 가볍게 이렇게 오른쪽 다리와 오른쪽 다리를 왼쪽 무릎 쪽으로, 오른쪽 무릎을 왼쪽으로 살짝 구부려주면서 같이 풀어 때려주면은 헤드가 풀어지는 느낌뿐만이 아니고 오른쪽 다리에 있던 무게가 헤드 끝으로 전달되면서 공이 강하게 임팩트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해보십시오. 한 번에 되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잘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 이거다 하는 순간에 여러분들의 비거리, 여러분들의 방향성, 그리고 손맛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뉴욕홍빠였습니다.